칠월 십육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상승이 지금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피격 사건 이후에 대략 당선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면서 트럼프가 밀어주겠다고 밝힌 비트코인들, 그 다음에 밈코인들의 가격들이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가 대규모 코인 투자까지 발표하면서 삼십 조 규모의 자금이 지금 코인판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콩이라든지 미국의 대규모 대선 자금 또한 코인판으로 지금 밀려 들어오고 있죠. 그만큼 트럼프가 코인을 밀어주겠다라고 밝히면서 미국 정부가 각종 규제를 풀면서 트럼프 관련 코인들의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대다수 코인들이 지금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리플, 이더리움, 시바이누 뭐 이런 코인들이 지금 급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다가 거래량까지 폭발해주니까 지금 상황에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어떤 거냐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오늘 뉴욕 거래소 승인이 터진 트럼프 관련 코인들 오늘 새벽에 큰 상승 나오니까 여러분들 단타 치실 준비하셔야겠죠. 트럼프 대통령 정치 자금으로 밀어줬던 코인들의 엄청난 지금 정치 자금들이 밀려 들어오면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뉴욕 거래소 승인이 나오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오늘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이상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트럼프 관련 코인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해서 폭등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목표는 구독, 좋아요 열 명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면 제발 좀 부탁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칠월 십육일 오늘자로 여러분들께서 꼭 집중해야 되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자로 뉴욕 거래소 승인이 딱 뜨게 되면서 트럼프 관련 정책 호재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오늘 새벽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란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이미 뉴욕타임즈에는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기사가 도배되면서 오늘 새벽 블록딜과 함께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신다고 해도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트럼프 관련 코인 폭등 나올 거니까 반드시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강력한 뉴욕 거래소 승인과 함께 중국 자금 입성과 함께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야말로 미국 대선 주도 코인이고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반드시 여러분들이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가지고 단타 치셔가지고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이 아니니까 설령 더 상승이 나온다 해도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한 삼백 퍼센트 정도만 수익 내시고 반드시 단타 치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랑 약속하셔야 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말고 오늘 새벽에 딱 깔끔하게 수익 내고 나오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칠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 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만큼은 집중해서 요 코인으로 딱 단타 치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로 칠 딱 적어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바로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수익 절실하다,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